자동 맞춤 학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 맞춤 학습은 초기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메뉴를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중간고사나 기말고사, 내신 대비와 같은 테마별로 된 꾸러미를 미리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학습 시작일과 완료일만 설정하면 자동으로 계획표가 짜여져 쉽고 빠르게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메뉴를 들어가면 여러 가지 꾸러미 리스트가 있습니다. 리스트 확인 후 원하는 꾸러미 선택이 가능하며 학년과 과목을 이용하면 좀 더 세분화된 내용으로 꾸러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학교 이름으로 검색을 해도 테마별로 구성된 꾸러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원하는 꾸러미를 선택한 다음 스케줄 적용 버튼을 누르면 학습 시작일을 지정할 수 있는 표가 나타납니다. 선택한 꾸러미가 칠 일 완성이라면 시작일을 구 일로 지정했을 때 칠 일간 학습할 수 있게 스케줄이 짜여집니다. 스케줄표를 보면 구 일부터 칠 일간 공부하는 일정이 고르게 분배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우리 학교 꾸러미가 없다거나 나에게 맞는 꾸러미가 없을 때에는 교과서 페이지로 내 꾸러미 만들기라는 기능을 이용해서도 꾸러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학년과 과목, 교과서 출판사를 선택하고 시험 범위를 입력하면 그 시험 범위에 있는 강의 리스트가 보여집니다. 여기서 강의들을 선택하여 꾸러미 담기 버튼과 스케줄에 적용하기 버튼을 이용하면 빠르게 본인에게 맞는 꾸러미를 구성하고 스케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자동 맞춤 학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